앞으로 아이와 함께할 시간 얼마나 될까? 아이가 말 안 들을 때 보세요. 오늘은 주절주절 제 얘기, 제 생각 떠듭니다. 공부 얘기 아니에요. 어, 제 다이어리 뒤쪽에 해드리고 싶은 얘기 목록이 쭉 있어요. 멘탈 관리, 뭐 미국 학교 이야기, 그리고 사춘기 이야기 등등 뭐 이런저런 제목을 적어 놓거든요. 그런데 이번 주는 유튜브 신경도 못 쓰고 시간만 보냈습니다. 사실 며칠 동안 속이 타는 건지 우울 모드였는데 이제야 조금 나아졌네요. 저는 아이들 키우면서 기숙사 학교를 한 번도 보낸 적이 없었어요. 기숙사 보내는 학교는 어, 아예 생각을 해본 적도 없거든요. 그냥 집에서 다니자 이런 주의였죠. 그런데 대학을 이제 집에서 다니다가 이제 멀리 다른 곳으로 떠난다고 생각을 하니까 한동안 잠도 잘 안 오더라고요. 너무 쿨하지 못한 엄마죠. 이번 학기는 비대면과 섞어서 진행됐는데도 왜 이렇게 허전한지요. 그래서 육아에 지친 엄마들에게 우리가 아이와 함께할 시간이 얼마나 적은 건지 떠들어 볼게요. 아이가 더럽게 말도 안 듣는다면 꼭 들어보세요. 아이가 공부도 안 하고 말대답은 일상이고 너무 정말 힘드시죠? 게임하려고 태어난 건지 핸드폰하고 한 몸이 되어서 엄마는 돈 달랄 때만 찾는 아이 다 집에 있잖아요. 알아서 공부하는 아이는 다른 집에만 살고요. 암튼 살이 나오게 하는 이 아이 얼마나 함께 하게 될까요? 보통 아이들이 중학교만 가도 문 닫고 생활하고 고등학교 가면 정말 화장실 갈 때만 얼굴 보기도 합니다. 보통 중고등학교 사춘기 때는 많이들 이렇죠. 그런데 우리는 정말 사랑하잖아요. 기억나시죠? 아장아장 걸으면서 엄마 엄마 하던 그 아이들. 어, 새근새근 잘 되는 또 천사가 따로 없었고 꼬물꼬물 귀여운 손으로 어, 엄마사랑해요. 어, 이런 편지도 기억나죠. 엄마가 제일 예쁘다던 살갑던 그 아이. 그런데 중학생이 되면서 이렇게 어, 사랑하는 아이들 공부 때문에 얼굴 붉히고 서로 소리 지르고 사이 나빠지면 어, 다시는 정말 정말 다시는 회복할 시간이 없을지도 몰라요. 잘 생각해 보세요. 아이들이 대학을 다 집에서 다니게 될까요? 실제 서울도 끝에서 끝이면 자취하기도 하고 전철 다니는 수도권도 시간이 많이 걸리면 다 따로 살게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지방에서 서울 수도권으로 대학을 가거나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가게 될 때 이제 더 이상 아이와 계속 함께 살 날이 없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. 한 번씩 그냥 들리거나 일시적으로만 함께 지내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.
이제 더 이상 아이의 귀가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문 열고 들어오면서 엄마 학교 다녀왔어요. 아, 이게 마지막이라는 거죠. 고삼만 지나면 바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생각하면 정말 너무 슬프지 않나요? 솔직히 마음에 안 들 때도 많지만 그러니까 애인 거죠. 전에 싸울 때를 생각해보면 화내고 했던 그 모습만 기억나지 왜 그랬는지 이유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. 그런데 왜 그렇게 화를 내던 건지 지금 생각하면 어, 아이와 함께한 시간들을 다 하나하나 소중하고 그렇습니다. 저희는 나름 함께 여행도 많이 다니고 어, 사이가 크게 나쁘지 않았는데도 화내고 싸운 시간, 그 잠깐도 너무 아쉽기만 해요. 어, 예전에는 부모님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니 어, 계실 때 잘해드려야 한다는 말이 있었죠. 하지만 이, 이건 조금 지난 말 같아요. 부모님은 이제 건강 관리만 잘 하시면 잘해드릴 시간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아이들은 사춘기 때 멀어지면 그 살갑고 좋은 관계를 다시 만들 시간이 적어요. 저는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말 알아듣는 초등 때부터 사춘기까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여덟 살부터 열아홉 살 정도? 어, 사실 고이, 고삼 때는 대화도 거의 못해요. 어, 아이와 추억 쌓고 좋은 관계 만들 시간은 어, 여덟 살부터 열일곱 살, 뭐 십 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시기가 지나면 그 사이에 만들어 놓은 관계로 앞으로의 사이가 정해지는 거죠. 어, 그 뒤에 회복하려면 더 노력 많이 하셔야 하고요. 어, 고등학교 기숙사에 들어가거나 심지어 중학교도 기숙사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죠. 그럼 아이와 좋은 관계 만들고 추억 쌓을 시간이 더 적어지죠. 기숙사에 갔다가 대학도 바로 다른 지역으로 가기도 합니다. 입시가 끝나면 그때 좋은 관계를 만들어야지 하는데 그때는 그럴 시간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졸업하고 취업, 뭐 인천 어디서 할지도 모르는 거고, 어, 그렇게 나가 살다가 결혼하면 이제 같이 살 시간이 없는 거죠. 그런데 아이에게 엄마와의 관계는 평생 살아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. 엄마와의 관계는 실패하고 좌절할 때 힘이 되어주는 거죠. 이 세상 모두가 날 떠나도 늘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, 나를 믿고 조건 없이 사랑해주는 사람, 그게 엄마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 동안 공부 챙기시면서도 관계를 절대 놓으시면 안 돼요. 아무리 화가 나도 나는 내 편이야. 어, 너 자체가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이다. 늘 아이에게 인지시켜 주세요. 항상 좋은 관계를 만들어 보셔요. 어, 지금 아이 때문에 속 썩고 힘드신 분들 이것도 잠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공부 안 하고 말 안 들어도 지금은 옆에 있으니까 소중한 걸 잘 몰라요. 지금 힘들어도 기운내 보시고요. 조금 더 좋은 말 해주시고 조금 더 사랑해 주시고 조금 더 웃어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어, 정말 지금 이 시간 그리워할 시간이 될 거예요. 시간 정말 빨리 가요. 아시겠죠?
어, 아이가 어, 떠난다니 제 마음이 너무 싱숭생숭해서 이렇게 내용도 없이 떠들었네요. 다음엔 알찬 내용 가지고 올게요. 안녕.